유도순 목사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와 함께 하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또 오늘도 말씀을 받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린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보실 때는 너희가 내게 대해서 말한 것이 옳지 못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점입니다. 이는 욥의 세 친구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설교하는 걸 들으시고도요, 우리들이 생각하기에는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내게 대해서 설교한 것이 옳지 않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전한 영상을 시청하신 분, 좀 의아해 하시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만 어려운 게 아니라 제 자신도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제 자신도 조심스럽고요, 또 어렵고 그럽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려는 요지는 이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은요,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첫째는 뭔가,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를 통해서 행해 주시는 일, 하나님 행해 주신 일. 또 하나는 우리가 해야 될 일, 하나님 행해 주신 일, 또 하나는 사람이 행해야 될 일. 이렇게 성경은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행해 주신 걸 교리라고 그러죠. 그리고 사람이 해야 될 일을 윤리라고 말합니다. 오늘날의 대부분의 이제 설교가 사람이 행해야 될 일, 여기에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이 교리가 아니라 사람이 행해야 될 여기에 맞춰져 있다. 그렇게 되면은 맞는 것 같으면서도 옳지 못하니라, 이렇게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이 해야 될 일, 이 윤리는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해답이 없다는 겁니다. 거기에는 문도 없고 길도 없다는 거죠.
해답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통해서 행해 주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언약, 복음, 여기에 해답이 있다는 거죠. 자, 창세기 3장을 한번 보세요. 거기서 사람이 행한 일이 뭡니까? 사람이 행한 일. 아담 하와가 먹지 말라 하는 선악과를 따먹은 거죠. 배가 고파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것은 네가 임의로 먹어도 좋다. 그러나 이 한 가지만은 범하지 말라. 근데 그걸 범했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이 한 일입니다. 그러면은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의 행해 주신 일은 뭡니까? 내가 여자의 후손을 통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는 원복음을 주셨죠. 또 하나님은 심지어 아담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주셨죠. 이게 하나님이 행해 주신 일입니다. 여기에 문제에 대한 해답이 있다는 거죠. 창세기 22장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거는 아브라함이 하는 일, 그걸 말씀하려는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하신 이 예표, 이 그림자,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지금 창세기 22장에 이르기까지 말이죠. 아브라함을 약 40년 동안 훈련을 시켰어요. 그리고 네 번에 걸쳐서 메시아 언약을 이제 세워주셨습니다. 15장에서는 심지어 언약식까지 행해 주셨죠. 내가 만일 네게 약속한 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나를 쪼개도 좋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실 것은 아주 분명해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 말씀하시지 않은 게 있다는 거죠. 그건 뭐냐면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셔서 어떤 방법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가? 어떤 방법에 의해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는가? 이 방법은 아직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약 40년 동안 아브라함을 훈련하신 후에 이제는 아브라함이 내가 보여주려는 것을 감당할 수 있으리라. 이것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요, 그리고 바로 이삭을 주셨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러셨다면 그가 순종했을 겁니까? 그래서 이 일 후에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러니까 창세기 22장에서 통해서 말씀하려는 것은 여자의 후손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보내셔서 자기 아들의 번제를 통해서 아벨이 드린 번제, 노아가 드린 번제, 이 번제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이걸 계시하시려고 한 겁니다. 만일 아브라함의 순종을 말하고 싶으면요, 설교하고 싶으면 설교 본문을 창세기 22장을 택할 것이 아니라 야고보서 2장을 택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야고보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한 걸, 그걸 순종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지 않느냐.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건 믿음으로만 된 것이 아니다. 거기에는 행함이 같이 따랐다. 의롭다함 얻는 것은 믿음으로만 되는 게 아니라 행함으로 되는 것. 그러니까 행함이 수반되는 믿음, 이걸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순종을 설교하고자 하면은 본문을 야고보서 2장을 택해가지고 창세기 22장을 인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룻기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룻기서를 통해서 말씀하려는 게 뭔가? 우선 룻기서에서 사람이 한 일은 뭡니까? 나오미의 가족은요, 복받은 베들레헴에 거주하던 사람이에요. 근데 흉년이 들어서 모압으로 내려갔어요. 모압으로 올라간 게 아닙니다. 모압으로 내려갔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낭패와 실망을 당한 거죠. 한마디로 파산을 당한 거죠. 그래서 나오미가 룻이라는 과부 며느리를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거, 이게 사람이 한 일입니다. 그럼 나오미에게 유일한 소망은 뭡니까? 누가 우리들의 잃어버린 이 기업을, 그리고 끊어지게 된 이 대를 이어줄 것인가? 이것이 4장밖에 안 되는 룻기서에 12번이나 강조되어 있는 기업 물을 자, 이 기업 물을 자가 오는 고엘입니다. 고엘. 우리들을 구속할 자, 속량할 자, 이게 기업 물을 자 고엘입니다. 기업 물을 자를 만나는 거죠. 누가 우리의 기업 물을 자가 되어줄 것인가? 그런데 하나님이 룻기서에서 하나님이 행해 주신 일은 뭡니까? 룻기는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있었던 일이에요. 사사시대에 있었던 거죠. 근데 사사기는 왕이 없을 때에 하고 끝나요. 근데 룻기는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하고 끝나요. 그러니까 이 왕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왕을 예비하셨는데 바로 이새의 아들 다윗이었다는 거죠. 다윗의 이름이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게 바로 룻기서입니다. 그런데 이새가 다윗을 낳은 건 분명해요. 그런데 다윗은 이새 여덟 번째 아들, 막내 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첫째부터 일곱째까지는 말 안 하고 마치 다윗이 무슨 외아들이라도 된 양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이거는 하나님의 왕이 없던 때에 왕을 준비하셨는데 그가 다윗이다. 그리고 표면적으로는 이제 다윗이지만 영적으로는, 구속사적으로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한 바로 영적 다윗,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중왕이시고 그럼 왕의 사명은 뭔가? 나오미같이 낭패와 실망을 당한 우리들에게 기업물을 준, 우리들의 잃어버린 걸 회복시켜 주실 고엘, 속량해 주실 분. 이게 룻기서의 두 주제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행해 주신 일이죠. 근데 룻기서가 지금도 그런가요? 가정의 달에 단골 메뉴처럼 사용됐어요. 그러면 사람이 듣기에는 맞는 것 같다 이거예요. 그 설교가 맞는 것 같고 또 유익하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내가 내게 대한 말이 설교가 옳지 못하니라 그러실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주객의 전도가 된 거예요. 주객이. 룻기서를 통해 말씀하려는 건 왕과 이 왕은 우리들의 기업을 물어준 분이시다. 이걸 말씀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제쳐놓고 뭐 시어머니와 며느리에게 이 얘기를 한다면 맞는 것 같지만은 옳지 못하다는 거죠. 여러분, 룻은 시어머니를 쫓아온 게 아닙니다. 룻의 고백이 뭡니까? 나를 떠나가라. 그러지 마십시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입니다. 이방이었던 룻이 언약 안으로 들어온 것, 이것이 이제 나오미가 아니 룻이 나오미를 쫓아온 겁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나오미의 이름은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미의 이름은 없지만 룻의 예수님의 조상으로 이름이 올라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히브리서 2장에 보면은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체면의 문제인가 책임의 문제인가? 레위기 25장 25절에서는 내 형제가 가난해서 기업을 팔았으면 땅이나 집이 팔렸다. 또 자식들이 종으로 팔렸다. 그러면은 형제가, 가까운 형제가 그것을 회복시켜줘라. 이게 기업 물을 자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오셔서 누구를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셨는가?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자들, 종노릇하는 자들을 찾아오셔서 내가 이제 내 형님이다, 맏형님이다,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기업 물을 자로 왔다. 너희들의 잃어버린 걸 내가 다 회복시켜 주겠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8장에서는 주님은 참 부유하신 분인데 가난하게 되셨다는 게, 왜냐하면 그의 가난하심을 통해 말구유간에 태어나시고 그 고난을 받으시고 종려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 가난하게 되심을 통해 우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 사탄의 노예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왕 같은 제사장이 됐죠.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가 됐죠. 이렇게 우리를 높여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가난한 자가 가난하게 되셨다. 그래서 제사장이 되셔서 신실한 제사장 돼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여 주심이라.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를 증언해야만 하나님의 룻기서를 통해 말씀하시려는 그걸 바로 대언한 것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한 게 된다는 거죠. 근데 주객이 전도되듯이 가정의 달의 메뉴로 시어머니 며느리 얘기만 한다면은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희가 내게 대한 말이 옳지 못하니라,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다시 마지막으로 강조합니다만 이 성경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다. 하나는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통해서 행해 주신 일, 또 하나는 우리가 행해야 될 일, 두 가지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행한 일에는 여기에는 해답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행해 주시는 여기에 해답이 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어제 주일날 들으신 설교를 한번 기억 상기해 보십시오. 그 설교가 하나님의 행해 주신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가? 우리가 행할 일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가? 우리들은 말입니다. 우리가 행할 일, 말하자면 적용이라고 그러죠. 적용을 하는 설교. 이것이 알아듣기도 쉽고 또 감화력도 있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라고 그러시는구나. 그래서 복을 받으라 하는구나. 이것이 알아듣기도 쉽고 감화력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았다. 또 맞는 것 같다 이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해답이 없다는 거죠. 성도들에게 천국문을 열어주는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 늙은 종이 안타까워 간절하게 호소하는 거는 하나님의 행해 주신 일. 오늘의 너무나 많은 설교가 사람이 해야 될 일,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죠. 강조점이 거기에 맞춰져 있다. 근데 그러면 그 설교는 옳은 것, 맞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성경에 내게 대하여 증언하시라 하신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성도들에게 천국문을 열어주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는 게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내게 대해서 한 말이 옳지 못하니라. 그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욥에게 가서 번제를 드리라. 욥은 지금 어때요? 만신창이가 돼 있어요. 온몸에 악창이 나서 만신창이가 됐어요. 집도 날라갔어요. 자식들도 다 죽었어요. 아, 그런 욥에게 가서 번제를 드리라. 말하자면 욥이 제사장 노릇을 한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예? 욥은 나의 구속자가 하늘에 계시니 그분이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 구속자를 믿나. 그래서 자기 아들이 죄를 졌을까봐 번제를 드렸다는 이것 때문에 그를 제사장으로 삼아서 번제를 드리라. 마지막 말입니다. 세 친구에게 번제를 드리라. 복음으로 돌아오라. 오늘 말씀의 마지막 말, 모든 우리 동역자들에게 복음으로 돌아가자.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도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혜를 늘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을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늘 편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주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몸이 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